안녕하세요 형님 아우님들. 어, 오늘이 이십오 년 유월 십오일입니다. 제가 내일 미국을 가요. 이 전지훈련 하러 <laughs> 그 나름 전지훈련도 좀 하고, 어, 어학연수도 좀 간 김에 좀 받고요. 이렇게 해서 미국을 내일, 그래서 이제 뭐 시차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, 그 가면 다 막 햄버거고 뭐, 어, 뭐 스테이크고 다 그런 음식밖에 없지 않습니까, 미국엔? 예, 좀 이 상태로 가면 미국 가서 좀 먹는 걸로 고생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가기 전에 그 현지 적응 훈련을 좀 하려고 엘에이 갈비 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엘에이 갈비를 먹으려고 해요. 근데 이제 바이크 타고 가서 밖에서 좀 먹으려고 했는데 여러 가지 이슈로, 어, 밖에서 먹기에는 제한 사항이 많아서 집에서 먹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 현지 가서 음식으로 고생 안 하게끔, 어, 좀 미리 좀 적응 훈련도 좀 하고요. 바이크도 한번 또 타야겠죠? 당분간 못 탈 건데 짧게 한번 그거 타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. 그, 어, 전지훈련 가서 소주 먹는 게 좀 제한이 좀 있을까 싶어 어제 좀 음주를 좀 많이 했습니다. 씻으면서 생각을 했는데, 아, 가방을 캐리어를 아직 못 쌌어요. 어디 계곡이나 이런 데 가서 사용한 뭐 냄비라든지 뭐 프라이팬 이런 것도 씻어야 되고, 오늘 하루가 좀 타이트할 것 같더라고요. 캐리어까지 싸려면. 현지 적응 훈련은 집에서 하자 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. 그래서 밥을 한번, 어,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.
아, 내가 더 많이 방어 줄게.
음.
응. 응, 응. 나 이제 밥 다 말한다. 언니 또 밥
미국 가면 못 먹으니까.
먹을게. 어떻게 먹을게?
슈퍼에서 사왔어. 프리마트 뭐라 그랬어?
나 없어.
좋은 말을 하라고.
응.
뭐야?
아, 하나 더라. 음. 자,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. 오늘 조용하게 팥빙수도 한 그릇 먹고, 출국 전날이니까. 그리고 일단 비가 제법 왔으니까 물이 얼마나 늘어났나.
아, 맞다. 그 형님 아버님들, 요거 티 이쁘죠? 팀 치카타에서 그 시내 팀 리더님이 브랜드를 런칭 하셨더라고요. 하신 지는 조금 된 것 같아요. 뭐 서울 분들은 많이 아시는데 아직까지 밑에 계시는 분들, 서울 외에 밑에 계시는 분들이 많이 모르실 거라 생각을 해서 또 팀 치카타 팬으로서 한 장 사 입어 봤어요. 네, 사실 가격이 조금 비싸더라고요. 네, 저는 데우스를 바이크 탈 때 좀 입으려고 하는데 그 데우스랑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데우스보다는 조금 비싼 것 같아요. 그래서 뭐, 뭐 근데 비싸더라도 저는 팬이기 때문에 어, 그런 거 가격을 크게 신경 안 쓰고 일단 티를 한, 한 장 사 입어 봤는데 이게 티 재질이 굉장히 좋아요. 데우스보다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값어치는 하는 것 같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출발. 아우, 겁나 뜨겁다. 날씨가요 진짜 개덥습니다. <laughs> 달리면은 모르겠는데 서 있을 때는 많이 덥네요. 음, 세컨 바이크를 하나 장만해야겠어요. 아, 바로 가요, 바로 바로 가요.
Yeah, yeah. 이별을 한 거 나도 난 너에게 사랑한다. 나 그 말은 절대로 하지 않을 거라. 나 아무 말도 없는 걸 보면 넌 울고 있는 거 한 번도 약해본 적이 내게는 없었는 걸. 너에게 내가 전부야. 행복했어 정말. 너와 나 함께했던 시간들은 언제나 간직하고 있어. Get up and never and never think it again. 날 잊어도 돼. 넌 괜찮을 거야.
아, 더워. 너무 더워갖고. 형, 형 좀 줄까요? 퍼줄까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, 진짜로 안 먹었어.
조금 더.
아니, 너 많이 먹어.
남아서
아, 아니야, 아니야. 안 먹어.
줄게요. 좀 맛만 봐요. 어차피. 그러니까 이제 금요일날 저녁에 타야겠어요.
예, 어디가 금요일 날 저녁에.
예?
아, 근데 금요일 날 저녁엔 술 약속이 많아가지고
네, 다 맛만 봐요.
다 직장인이니까 또 지방에서 일하고 해서 금요일 날 오늘은 카페 거기에서 어디 안 가?
원래 오늘 정투였는데 원래는 예보는 비 온다고 돼 있었거든요, 오늘.
그러니까 어제 저녁까지만 해도 그랬는데. 아, 다음 주 금토 또 비야. 아, 씨, 요즘에 맨날 주말에 비 와가지고. 야, 오늘 정투는 다 취소된 거야?
어.
아, 취소됐어도 사람들 오늘 많이 파였잖아.
아니, 원래 오늘 저 혼자나 시간 되는 사람 있으면 여기나 흑석, 흑석리 역 있는데 형, 거기 좋은 데 있는데.
그 기차 그 카페 있는 거?
아니, 거기 말고 형 흑석동에 우체국 어디 있는지 알아요? 그 우체국 앞에서 이렇게 터널로 들어가는 길이 있는데 그 터널 들어가서 한 사- 바이크로 한 삼 분 거리에 이런 데가 있어요. 거기 화장실도 있고 사람의 흔적은 많이 없더라고요. 근데 한여름에는 거기 사람 많겠더라고요. 거기 플랜카드도 써 있어요. 물놀이 조심이라고. 거기서 고기 구워 먹고 대충 올라 그랬거든요.
흑석동 터널?
예.
그 삼거리 같은 데 말하는 거야?
흑석사 그 장태산 가려면 좌회전 하잖아요. 그 사거리에서.
내가, 아, 내가 말한 데는 벌곡이다? 어, 좌회전.
그 사거리 이름 뭐죠?
거기가 흑석 사거리일걸?
흑석 사거리에서 우회전 하면 그 비성동 우체국이 있어요.
아, 우체국은 잘 모르겠고, 그쪽에, 그러니까 너가 말한 사거리에서 우회전해서 조금 들어가면 뭐 마을 하나 나오거든?
예. 예.
거기 뭐 다리 있고.
예. 그러니까 그 다리가 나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게 아마 아 철길은 아니겠다. 뭐 아무튼 터널이에요.
철길 지나서,
뭐 터널인데.
아니, 거기에서 친구도 캠핑을 자주 했는데 지금은 취사랑 다 금지라고 하더라고.
예. 아 그래요?
나도 가봤거든. 그쪽으로 그냥 풀캠 할 때 찾으면서 친구가 그쪽 해도 된다고 해서 갔는데 붙어 있더라고. 거기 화장실도 있고 그래서 괜찮게 생겼었는데
예. 근데 안 된대요, 취사가?
위에 화장실 있고 다리 있고 그 약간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쭉 넓게 말하는 데가 똑같은 데 같은데 어, 거긴데 취사 금지, 야영 취사 금지 붙어 있더라고.
예, 예, 맞아요. 예, 물 있고. 예. 음. 아니 그래서 오늘 원래 비 온다고 해서 아침에 빨리 가갖고 혼자 조용히 먹고 오자, 뭐 갈 사람 있으면 뭐 둘이나 해서 그러려고 했는데 일단 어제 술 먹, 술 많이 먹어서 좀 늦게 일어났고 날씨를 보니까 비가 뒤로 밀려서.
노루벌도 취사 금지여가지고 지금 사람 없잖아. 거기 맨날 꽉 찼잖아.
근데 만약에 취사 금지인데 불 켜면 어떻게 돼요? 저 아줌마 허리까지 잠기네. 저희 아줌마 튜브 끌어주고. 음. 기변, 기변병이 또 왔어요.
뭘로?
그거 스크램블러 천이백.
두카티?
아니요, 그거 트라이엄프. 아니면 바보.
스크램블러 천이백 뭐 엑스씨 뭐 지석영 타는 거?
예, 엑스이 그런 거. 예, 예, 예. 예.
아, 너무 높아.
근데 그거는 일단은 현실적으로 안 맞을 것 같고 저랑 바버 그냥.
그냥 약산하고 길어가지고 약산인데 길잖아.
예.
길고 높아가지고
근데 어, 지석이 형님도 타니까 그거를 키 그렇게 안 커요.
낮추고 약간 튜닝을 해놨겠지. 그거 팔, 제일 낮은 게 팔백사십인가 그러고 기본이 팔백칠십일 텐데.
아 근데 근데 제가 그 얘기 하니까 사, 사지 말라고는 했어요. 저한테.
지석영이?
바버를 그냥 살걸. 예?
바보는 왜? 근데?
저 원래 바버 사고 싶어 했잖아요. 트라이엄프.
아니, 그러니까. 근데 이것저것 해서 어쨌든 팻밥을 샀는데 바버를 사고 싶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?
예. 아 그냥 그게 자꾸 눈에 들어와서 저거 할리보다 더 편할 것 같아서 전천후 다. 아, 가요.
Gonna be alright, right, right. Gonna be alright, right, right. 짧은 치마를 입어볼까 아님 반바지를 입을까 이것저것 고민하다 시간만 가. 분홍 립스틱을 바를까 살이 좀 찐 것 같아. 옷 입는 맵시가 나질 않아. 오늘따라 머리가 맘에 안 들어. 투덜투덜대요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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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거울 앞에 하루 종일 새로운 사랑하기 아직 준비가 안 됐나 봐요. 이제 어떻게 해야 머리하고 그댈 만나러.
그 대둔산 한 바퀴 돌려고 했는데요. 들어갑니다.
빨간 모자를 눌렀을 난 항상 웃음 간직한 그대로. 파란 웃음 뒤에는 아무도 모르는 눈물. 초라한 날 보며 웃어도 난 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.
자, 이렇게 전지훈련 가기 전에 사실 오늘 탈 시간은 많았거든요. 어, 탈 시간이 많았다기보다 한 초저녁까지는 탔었어도 됐었어요. 근데 날이 너무 더워서 지금 빤스 다 젖었습니다. 그래요, 형님 아버님들, 저 내일 정확하게 몇 시인지는 좀 <laughs> 봐야 되는데 오후 비행기거든요. 그래서 내일 어, 뭐 제가 장난스럽게 미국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미국 영이에요. 이제 괌 놀러 갑니다. 괌. 이제 사박 오일 동안 휴가를 가는데 가서 예, 뭐 재밌게 좀 충전하는 시간. 사실 저는 근데 별로 안 좋아해요. 이제 애들 때문에 그렇게 가고 있는데, 저는 매년 유월에 이렇게 휴가를 갔어요. 유월에 휴가를 간 이유가 치킨집 했을 때는 칠월, 팔월에는 그리고 추석까지 꼼짝을 못했습니다. 그때가 가장 성수기라. 그래서 성수기 전에 이제 좀 뭐 휴가를, 휴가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가족 여행인 거죠. 그렇게 갔었는데 근 한 칠, 팔 년째는 계속 이렇게 유월에 코로나 때 그 한 해는 빼놓고 거의 이렇게 유월마다 휴가를 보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이왕 가는 거 뭐 저는 가기 싫어 죽겠지만 뭐 이왕 가는 거 재밌게 뭐 시간 보내고, 아, 이제 아이들이랑도 시간도 더 집중해서 사박 오일 동안 그동안 이제 같이 못 놀아준 거 좀 가서 아빠 역할도 좀 하고요. 그렇게 하고 이제 오겠습니다. 또 가서 또 뭐 영상을 찍어야겠죠. 가서 또 카메라를 켜겠습니다. 형님 아버님들. 날이 많이 덥네요. 아, 참 더워도 그러죠. 더워도 타기 힘들고 비와도 타기 힘들고. 다음 주도 보니까 주말에 비 온다고 하더라고요. 뭐 비가 많이 오더라도 태풍도 오고 장마 기간이 있더라도 칠, 팔월 좀, 어, 별 사고 없이 좀 지나가서 어, 또 추석이 되고 가을이 얼른 왔으면 좋겠네요. 벌써부터. 그래요, 형님 아버님들 저 올라가서 좀 씻고요. 어, 캐리어 저는 못 샀거든요. 네, 캐리어도 좀 싸고 그렇게 하겠습니다, 형님 아버님들. 밥이 들어가 보겠습니다, 형님 아버님들. 괌에서 뵙겠습니다. 슝.
말할 수 있는 것.